자, 이번 시간에는 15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15번 문제는, 자, 이 문제는 쌤이 먼저 이야기를 할게. 두 가지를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. 이거는 수학적인 어떤 기초 지식인데, 자, 첫 번째는 뭐냐면은, 자, 10의 자리 숫자가 10의 자리 숫자 x이고, 그리고 1의 자리 숫자가 y일 때, 자, 이 지금 두 자리 자연수를 나타내는 방법, 이 뭔지 이걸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. 이거 모르면 안 돼. 자, 두 자리 자연수는 10의 자리 수가 x니까 10x 더하기 y라고 이렇게 표현할 줄 알아야 됩니다. 이게 반드시 알아야 되는 첫 번째 기초 지식이고, 이 문제에서 두 번째 기초 지식은 뭐냐면, 우리가 가끔 문제에서 이렇게 x 더하기 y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 x 더하기 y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에서 80% 정도는 x의 값과 그리고 y의 값을 각각 구한 다음에 이 둘을 합쳐서 x 더하기 y의 값을 구하는 문제가 80% 정도예요. 10문제 중에서 8문제란 이야기야. 그럼 나머지 20%는 뭐냐? 얘는 x의 값을 알 수가 없습니다. 문제를 통해서 y의 값도 알 수가 없어요. 그런데 x 더하기 y는 신기하게 구할 수 있어. 이런 문제가 20%에 해당되니까 이 유형이 있을 수 있다. 이 문제가 혹시 이 20%에 해당되는 문제가 아닐까? 이런 의심을 하는 습관을 키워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자, 그럼 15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. 이 학생 풀이 보니까 99분의 xy 플러스 99분의 xy. 자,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은 잘 했습니다. 그런데 이 지금 분자에 xy라고 쓸 게 아니라 분자를 뭐라고 써야 되냐면, 자, 쌤이 다시 밑에서 써볼게. 99분의 자, 10x 더하기 y라고 쓰고 플러스 이 오른쪽의 분수는 99분의 10y 플러스 x라고 이렇게 쓸 줄 알아야 돼요. 자, 우변은 9분의 12 잘 썼고 약분해서 바로 3분의 4 잘 썼습니다. 그러면 좌변이 99분의 라고 이렇게 분모가 통분이 돼 있는 상태니까 99분의 자 10 갈호 x 더하기 y 바로 10으로 묶어줬습니다. 그리고 뒤에 있는 이 두 문자는 그냥 x 더하기 y라고 써주고, 자, 얘가 3분의 4라고 쓰면, 자, 뒤에 있는 이 x 더하기 y를 갈로로 묶어주면 x 더하기 y가 10개가 있고 x 더하기 y가 1개가 있으니까 이거 두 개를 또 합쳐주면 99분의 바로 11 갈호 x 더하기 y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. 우변은 3분의 4라고 쓰겠습니다. 자, 좌변의 분자와 분모를 약분해주면 자, 9가 되고 얘가 1이 되니까 9분의 x 더하기 y가 돼서 아까 전에 약분을 했는데 약분을 괜히 했네. 얘 지금 9분의 10이었지. 얘를 다시 9분의 12로 바꿔주면 바로 좌변도 9분의 x 더하기 y, 우변도 9분의 12. 그럼 바로 x 더하기 y가 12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정답은 1번입니다.